아, 이 게임 다 어렵다 아직 나한테. 으씨. 살인마 만나면 빼고 아무것도 못하네. 너 금요 이번 주 언제 쉬냐? 아이씨?
응? 왜?
이번 주 언제 쉬어?
이번 주?
어.
토요일 날 쉬지.
올,
뭘 오리야.
올, 안 챙겼어.
아, 좋았어. 해볼만해. 왜 이거는 벽이나 바위를 뛰어넘, 뛰어넘을 수 없는 걸까? 존망 게임이네.
야, 진짜 자기 맘 안 된다고 무조건 존맛 게임이냐? 어?
아, 레, 레식은 최소한 그래도 벽 뛰어넘거나 그런 건 있었는데.
그건 레식이고. 대바대, 대바대지.
아니, 생존 게임인데 뭔가 그런 게 있어야 되잖아. 생존에 필요한 막 기술이라든지 막 그런 게 없어. 내가 생존 게임을 너무 넓, 뭐라고 해야 되나. 너무 높게 잡았나?
음, 기대치 너무 높게 잡았어.
아, 하긴 너무 너무 기대치를 크게 잡았더니 게임하면서 실망감이 더 커졌어.
도대체 어떤 게임을 사사한 거야? 어? <laughs>
어? 글쎄. 아, 멍청한 새끼.
발전기 터뜨렸지. 하나 다 돌아간다, 지금. 저 살인마 톱이야, 톱.
오케이. 저기 있네.
오, 살인마 저기다.
살렸네.
오, 근데?
발전기 지금 다 돌아간다.
오, 근처, 근처에 있, 내 근처에 있어. 소리 들려? 너무 무서운데?
아, 제 기술 퍽 때문에 팔 미터 더 소리 들려, 저거.
아,
어.
오히려 그게 더 기분 나쁜데? 가까이 있는지 없는지 제대로 파악을 못하니까?
나 지금 발전기 세 개째인데 벌써 아니지?
어?
야, 발전기 돌리고 있냐?
아니야, 나 지금 내 앞에 부상 입은 팀원이랑 살인마 돌아다니는 거 보고 있어.
아, 미치겠네.
나 숨어 있거, 나 숨어 있거든.
야, 나 지금 발전기 세 개째야. 나 혼자. 뭐 하지? 아, 미치 더 걸렸네? 톱, 톱이 아니고 더, 덫이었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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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디오, 아디오.
아, 저기 있네. 톱이 아니고 덫이었구나. 내가 잘못 봤나 보네.
아, 내 근처에 오지 마. 자꾸 소리 난다고, <laughs> 이것들아.
야, 너무한다, 진짜. 우리 팀, 씨.
아, 발작, 발전기 돌려가고 싶어서 소리 때문에. 아, 내 앞에서 자꾸 알짱거려.
야, 나 혼자 세 개째야. 이거 너무한다, 진짜.
열심히 해. 나 하나 돌렸으니까.
야, 세 개째야, 세 개째. <laughs> 혼자 세 개 돌렸어, 혼자.
근데 어쩔 수 없는 게 내 앞에서 자꾸 알짱거려, 둘이서.
다 돌렸냐? 어딘데, 너? 야, 마저 같이 돌리자.
나 숨어있다니까?
좀 돌렸어, 거기?
아니, 돌리지 못했어. 어디 있는데 보이지도 않아. 찾으러 갔다가 자꾸 아- 내 앞에서 살인마랑 생존자랑 둘이서 알짱거리니까 숨어있었다니까? 계속? 아, 또 있어. 미치겠네, 진짜.
발전기 돌려야 되는데. 야, 글로 간다. 살인마.
어, 알아, 알아. 아, 왜 자꾸 내 앞,
그 빵, 까마귀 때문에 그럴걸? 거의 돌렸네, 발전기. 같이 돌리자. 들- 들어갈게. 아, 저 일로 오면 안 되는데?
아, 온다.
아이, 미친놈.
어! 내 앞에서 한 명이 쓰러졌어.
아, 진짜. 진짜 게임 노다. 딴 거 발전기 돌려야겠다, 이거.
아, 사랑싸움 저희 가서 해라.
<laughs> 살았어, 저기.
내 앞에서 자꾸, 아, 또 니들 때문에 까마귀 올라오잖아. <laughs>
도망갔냐? 아예 발전기 마저 돌려.
죽었네. 얼마큼 남았냐?
거, 거의 다 끝나가.
살인마 글로 간다.
어, 또 왔다고. <laughs>
<laughs> 살인마 글로 간다.
적당히 와. 까마귀 생긴다고.
근데 어쩔 수 없어.
어, 열렸어.
걸렸네.
들켰다. 와, 나 들킴.
야, 진짜 개 어썸하다.
나 들킴. 아, 진짜 짜증나.
이거 진짜 빼박 뭐냐? 어디로 끌려가냐?
아, 사랑, 사랑 싸움도 정, 적당히 해야지.
밖에다 걸렸네.
야, 어, 더, 더 설치했어, 근처에.
아, 근데 지금 살인마한테 유리하긴 해, 좀. 위치가. 탈출했네? 살려줬냐? 제가?
어, 살려줬어.
개구 하나 찾았다. 개구 찾았어?
아, 더 걸렸다.
어, <laughs> 미치. 어, 잡혔죠?
아, 진짜, 개 노답.
어, 여기 발전기 있었네.
어, 야, 기가 막히고 뻥 안 막히죠? 뛰지 마, 살 거야. 음, 아, 아, 살았어.
어, 뭐야. 왜 살았냐?
몸부림으로.
<laughs> 왜 살았어? 내려준 거 아니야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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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또, 또,
나 지금 발전기 돌리고 있을 테니까 오지 마라. 집안에서 그거. 네가 돌려준, 네가 돌린 거.
어,
출입구 찾아, 근처. 야, 뭐야, 왜 살인마 왜 일로 와?
몰라?
나 지금 나갈 수도 없는데?
나 지금 나갈 수도 없어.
어, 갔다, 갔다. 출입구 찾아라.
출입구 내 앞에 있는데?
음. 바로 열어.
어,
다 됐거든? 한 구십 퍼센트 됐어. 열어.
나 열면 바로 도망갈 거다.
어차피 지금 저 한 명, 한 분이 하고 있거든?
푸아, 탈출.
<laughs> 바로 도망가네.
난 살아야겠다. 미안하다.
아, 진짜. 발전기 혼자 네 개는 좀 너무하지 않아요? <laughs> 어?
그만큼 너가 잘했다는 거지.
아유, 저 지하에 갇혔는데? 미안해. 나 먼저 갈게. 나 이거 못 구하겠어. 지하는, 지하는 못 구하겠다, 내가. 도저히.
어.
심지어 혼자 살아남아서 이거 빼박 아무것도 못해.